살구.
안녕하세요 여러분, 살구예요. 제가 평소에 추리닝을 엄청나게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제가 가진 추리닝들을 소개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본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는데, 저 지금 피부가 되게 화사해 보이지 않나요? 딱 맞는 블러셔를 찾았어요. 킵인터치 블러셔인데요. 이거는 제가 영상을 찍어달라는 그런 의무 없이 단순 선물로 보내주셨던 제품인데, 아마 최근에 제가 올린 모든 컨텐츠들은 다 이 블러셔를 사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브랜드를 약간 소개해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이유가, 킵인터치라는 브랜드가 동물 실험과 동물성 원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는 착한 기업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착한 기업은 조금 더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해드린 것도 있고, 사실 색깔 자체가 그냥 너무 예뻐요. <laughs> 약간 젤리? 이거 이름도 아이스 젤리 치크인가? 아이스 젤리 치크 블러셔. 젤리 형태라서 이거를 밑에 발라주고 파우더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더 발라주면은 더 지속력도 오래 가고, 이렇게 단독으로 발라도 넘나 예뻐. 저 같은 쿨 톤 분들한테 완전 강추하는 그런 블러셔입니다. 모브 오로라 이 컬러를 쓰고 있어요. 또 추천드리고 싶은 거 하나 있는데, 이거는 선물 받은 것도 아니고 내 돈 내산도 아니고 언니 돈 언니 산. 가져올게요. 이거 진짜 좋아해요. 퍼펙트 세럼 에센스, 퍼펙트 베이스 업 에센스, no wash 트리트먼트, 부드러운 케어, 뭐가 이름인지 모르겠어요. 아, 이름은 퍼펙트 베이스 업 에센스네. 미장센 거고, 그 젖은 머리 말리기 전에 바르고 바로 그냥 드라이하는 그런 거예요. 가격도 저렴하고 양도 많고 향도 좋아. 약간 로션 냄새? 그래서 이거 진짜 잘 쓰고 있고 다 쓰면 재구매하고 싶은 그런 아이템이라서, 아무튼 오늘 제가 왜 이렇게 텐션이 좋은지 모르겠지만 좀 신나가지고 좀 꽂힌 아이템들 막 소개시켜드려봤고요. 소개해봤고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가진 추리닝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추리닝이에요. 이 추리닝을 제일 먼저 넣은 이유가 제가 가장 아끼는 추리닝이기 때문이에요. 조거 팬츠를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찾아보다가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 보드라운 벨벳 재질의 핏도 이렇게 예쁜 트레이닝복이 있어서, 조거 팬츠가 진짜 핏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허리는 얇아 보이고 엉덩이는 좀 커 보이면서 되게 힙한 그런 핏이 나는 게 제가 사랑하는 페일제이드에 딱 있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얘가 다 좋은데 상의가 저한테 좀 꽉 껴요. one size인데 제가 원래 굳이 다이어트를 하지 않아도 50kg를 잘 넘지 않는 그런 체질인데 최근에 55kg까지 찍었더라고요. 여기가 너무 이렇게 잠그고 입으면 좀 숨을 못 쉴 것 같고 밥을 1인분밖에 못 먹을 것 같고, 그리고 후기샵 보니까 허리가 얇은 분들은 여기가 이렇게 주름진 디자인으로 이렇게 돼 있던데 저는 허리가 굵어서 이렇게 쫙 펴져요. 하의도 다 펴집니다. 조금 굴욕적이긴 한데 괜찮아요. 말 안 하면 아무도 모를 거예요. 다음 옷 입어볼게요. 네.
미안, 미안. 잠깐만. 나 빨리 좀.
저희 언니입니다. 와! 두 번째는 응?
방귀 낀 거야?
아니, 나?
응.
아니, 홍삼이가 돌아다니고 있어.
아, 그래?
<laughs> 방구를 끼다니 홍삼이가 돌아다니는 소리였어.
난 네가 촬영하다 방귀 낀 줄 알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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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홍삼이가 지금 사과 박스를 뜯어먹고 있고. 맛있어? 응. 두 번째는 이 벨루아 트레이닝복인데요. 이거는 아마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무려 3번이나 입었기 때문인데요. 정말 그만큼 많이 입기 때문에 두 번째로 가져와 봤습니다. 얘는 색감이 되게 오묘한 네이비 컬러예요. 얘는 핏이 되게 편하네요. 그래서 많이 입어요. 얘는 이렇게 그냥 편안한 핏? 딱 편안한 디자인이고 너무 품이 크지도 않고 너무 딱 달라붙는 그런 핏은 아니고 조금 낙낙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몸매가 엄청 좋아 보이거나 그러진 않는데 다 이렇게 약간 무난무난한 느낌이라서 만족스러운데, 이게 단점은 이렇게 벨루아 재질이니까 아무래도 봄이랑 여름에 입기에는 살짝 계절감이 없어 보이는 소재에 비해서 안쪽 소재가 그냥 매끈매끈한 그런 소재란 말이죠. 말이죠, 뭐야. <laughs> 말투 뭐야 진짜. 이렇게 안쪽이 되게 차가워요. 이게 피부에 닿으면 되게 차가워가지고 내복을 입고 입어야 됩니다. 히트텍 필수예요. 네, 너무 차갑습니다. 탈 때마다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다음 옷 입어볼까요? 다음 옷은 이 핑크색 트레이닝복인데요. 제가 딱 원했던 그런 웜 톤 핑크예요. 아, 딱 아기돼지 핑크다. 아기돼지 핑크. 재질이 되게 독특합니다. 겉기모 재질이라고 들었거든요. 안쪽으로 기모를 넣으면 핏이 안 예뻐지고 기모를 아예 없애자니까 덜 따뜻해서 겉기모 방식을 채택하셨다고 하는데, 단점은 보풀이 와우입니다, 진짜. 제가 한 번 입고 엄마 집에 입고 갔는데 그때 엄마가 와, 이 추리닝 진짜 마음에 드나 보다, 진짜 많이 입었나 보다. 정말 억울할 만큼 보풀이 많아요. 그냥 원단 자체의 퍼포먼스로 봐주시면 된다라고 하셨는데 그래, 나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나는 이게 원단 자체의 퍼포먼스야. 비싼 원단이라서 보풀도 매력이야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이거 제가 오래 입어가지고 보풀이 난 게 아니라 원단 자체의 퍼포먼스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도 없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 추리닝을 진짜 좋아해서 진짜 많이 입었나 보다 이렇게 약간 오해를 할 수 있다는 점. 이건 제가 엄마 화장품으로 화장하기 영상에서 입었던 제품입니다. 이 친구의 포인트는 바로 하의인데요. 이거 뭔가 민망해가지고 보여드리기가 좀 그렇네. 분홍 소세지 같은가? 이 친구의 특징은 안에 압박복 레깅스 같은 게 들어있어요. 제가 이렇게 꺼내봤는데 이런 형태로 골반이 넓어 보이도록 이렇게 패드가 들어있는 건데요. 입고 벗을 때 되게 불편할 줄 알았는데 입고 벗을 때도 하나도 불편함이 없고 좋았어요. 다 좋았는데 제가 이 제품을 만나고 저의 체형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됐는데 이걸 입으니까 뭔가 이게 약간 미국 막 하이틴 무비에서 캘리포니아에서 막 전학 온 여주인공을 막 왕따시키고 재수없는 푼수떼기 여자애 그런 느낌? 뭐라 설명해야 되나? 몸매는 좀 glamorous하고 이런데 말투 막 오케이 막 이러면서 좀 재수없게 하는 뭐 루머 퍼뜨리고 다니고 막 그러는 학교에 그런 좀 재수없는 푼수떼기 얼굴만 예쁜 그런 여주인공 있죠. 그런 핏이 나요. 이렇게 설명하면은 그게 뭐 대체 무슨 핏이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좀 뭔가 그런 약간 푼수떼기 재수없는 핏이에요. 허리는 잘록한데 골반이 좀 빈약하고 완전 마르신 분들이 입으면 되게 몸매가 좋아 보일 것 같아요. 문제는 통짜 허리에 있기 때문에 허리도 크고 근데 여기서 골반이랑 엉덩이가 더 커지고 이렇게 되니까 완전 그 엉덩이가 너무 커 보여서 제 체형에는 어울리지 않는 안타까워요. 그리고 카인다미 레깅스를 M 사이즈를 샀었는데 잘 맞았기 때문에 이 친구도 M으로 샀는데 S를 사도 됐을 것 같아요. 허리가 남아. 어? 안 남네. 말 취소하겠습니다. B, M 사길 잘했어. 뭐 소개해드릴 것도 없이 많이들 아시는 브랜드인 것 같은데 널디 제품입니다. 생일 선물로 받았던 옷인데요. 좀 받은 지 몇 년 돼가지고 이게 널디 초창기에 나왔던 그런 디자인이었던 것 같은데 진짜 이 추리닝은 저의 분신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제품은 아래 것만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인스타 팔로워 모으는 법 이 동영상에서 입었었던 옷이고 촌스럽지 않은 그런 예쁜 빨강이어서 제 얼굴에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편하고 따뜻하고 그래서 맨날 입는, 근데 이 제품은 너무 많이들 아실 것 같아요. 이 널디의 두 줄과 이 벨루아 소재와 아래쪽에 이렇게 좋았어. 열 수가 있는데 열고 입어본 적은 없고요. 널디에서 많은 신상품이 나오지만 저는 널디에서는 이 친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얘는 정말 내 분신이야. 근데 약간 널디는 너무 막 지코, 아이유, 이영진 너무 힙한 사람들이 많이 입다 보니까 장벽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좀 10대 친구들이 좋아하다 보니까 30을 바라보고 있는 내가 입기에 좀 여려운 게 아닌가. 거의 고등학생 같지 않습니까? 이것도 다들 아실만한 아디다스 제품입니다. 저 때는 유로파가 유행을 했거든요. 요즘은 좀 유행하는 라인이 따로 있나요? 이건 제가 고등학생 때 아빠가 사준 옷인데 유로파 라인은 아니고 뭔지 모르겠어요. 이 제품을 샀던 이유가 유로파 제품은 집업에 주머니가 없는데 주머니가 있는 디자인이고 전 유로파보다 이게 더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거 약간 요즘 로제 스타일 입기 있잖아요. 로제 스타일로 입기. 아디다스는 딱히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고등학생 때부터 10년을 넘게. 고등학생이 된 지 10년이 넘었어 벌써. 고등학생 때부터 10년이 넘게 입은 제품이라서 가져와 봤고요. 진짜 다시 입으니까 너무나 예쁘네? 사실 최근에는 자주는 안 입었는데 이렇게 오랜만에 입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래도 이렇게 아디다스로 줄 맞춰 입어봤습니다. 깔맞춤이 아닌 줄 맞춤. 이 제품도 정확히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발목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는 스키니 핏으로 샀던 것 같아요. 스키니한 일자 핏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잘 입고 있는 5가지 트레이닝 세트를 다 소개해드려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